안녕하세요, 뉴비탈출의 댕댕댕 댕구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요, Blox Fruits 한번 종족각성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종족각성을 하려면 종족이 있어야겠죠? 저에게는 지금 아무 종족도 없습니다. 여기 상점 가보시면은 인간, 물고기, 스카이, 핑크가 있는데 핑크를 뽑아야죠. 핑크가 되게 좋은 종족이래요. 이렇게 하면은 랜덤으로 뽑히는데, 오, 바로, 바로 밍크 뽑았다. 아, 이것도 바로 밍크가 뽑혀버리는 댕구의 클래스. 밍크 종족이 되면 기본적으로 속도가 빨라져요. 그리고 2차 각성을 해봅시다. 바로 2차 각성 가야죠. 아, 맞다. 이거 850렙부터 아니야? 아, 지금 830렙인데? 레벨 좀 키워올게요. 자, 이제 이렇게 865렙으로 850레벨을 넘어서 퀘스트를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여기 이세계 카페로 오시면은 여기에 얘한테 말을 걸어주시고 대화, 백조해적 50마리 퀘스트 선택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제 백조해적을 50마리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3마리만 더. 생각보다 빨리 했네. 이제 이렇게 잡아주세요. 착! 한 마리 남았죠? 잡아줄게요. 오케이. 이러면은 퀘스트 완료. 자, 다시 카페에 들어와주고, 그리고 다시 얘한테 말을 걸어주세요. 그래서 이제 리더 사용자인 스프린 사용자인 베라미를 잡아주세요. 베라미는 이제 여기로 와주시고 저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베라미가 있죠? 베라미를 이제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슉슉 슉슉슉. 아주 이지하죠? 어우, 야, 이지하지 않은데? 많이 아프네. 어우. 근데 부차각성한테는 절대 못 덤비죠? 컷! 당신이 나 이겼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저는 백조해적단에 가입하여 콜로세움 감등직을 맡았습니다. 백조해적단은 도플라밍고 해적단이죠. 내 전사들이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백조 마스터를 찾았다면 내가 실패했다고 전해주세요. 라고 하네요. 다음은 다시 걔한테 가갖고 말 거는 건가? 다시 말을 걸어줍시다. 안녕, 안에 있는 검투사를 풀어주세요. 이렇게 받은 후에 이제 암호를 가지러 가야 되는데 여기 위에 암호가 있거든요. 여기가 도플라밍고의 집인데, 아유, 와와와. 도플라밍고의 집에 왜 들어가냐면은 여기 책상 위에 암호가 있어요. 그 검투사들을 풀어주려면 암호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암호가 있는데, 자, 이렇게 다 외웠으면은 이제 이 세계에 있는 PVP장, 저기 아레나로 가줍니다. 자, 여기 아레나 여기로 와주시면은 콜로세움, 저기 밑에 다리 밑에 뭐 구멍이 있죠? 저 쥐구멍 같은 거 저기로 들어와줍니다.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번호를 몸으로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처음에 Y 모양이었죠? Y 모양을 이거 순서대로 터치해야 돼요. Y, 그리고 리본 모양, 이거. 그리고 뭐 디귿, 디귿, 오케이, 디귿 뜻. 디귿이랑 그리고 그러니까 번개, 번개 여기 있고, 그리고 M이, 여기 있다. M 하고 F 모양 이거, 그리고 N, 그리고 뭐지? B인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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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됐고 전사의 헬멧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건 뭐 별로 필요 없는 액세서리고요. 뭐지? 1500렙 되면 돌아오라고 하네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더 해야 돼요. 자, 이제 다시 카페로 들어가서 말 걸어주고, 그리고 이제 풀이 많은 섬, 저기 있다. 초록섬. 풀이 많은 저 풀떼기 섬으로 가줍니다. 그리고 이제 연금술사를 찾아봅시다. 여기 있다. 연금술사. 너지? 맞네. 한테 또 말을 걸어주면은, 안녕하세요. 아직 최대 잠재력을 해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폐화를 더 찾고 있다면은 맵 전체에 3개의 다른 꽃이 퍼지게 해주세요. 무슨 소리지? 찾으면 돌아오세요. 자, 일단 빨간 꽃과 노란 꽃과 파란 꽃을 찾아야 되는데요. 빨간 꽃은 꽃이 스폰되는 위치가 일단은 5군데가 있다는데, 도플라밍고 화단, 일단 그 화단부터 가봅시다. 여기 도플라밍고 저택에 화단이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찾아봅시다. 화단에 빨간 꽃이 없네요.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장소는 다리와 빨간 집 사이.
아, 여기인가 보다. 여기 사이에도 없고요. 그리고 공장 옆 바위라고 하네요. 여기 퀘스트 하는 곳. 여기 바위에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A few moments later.
오, 꽃이다, 꽃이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꽃이 있죠? 이렇게 먹어주면은 이렇게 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 꽃은 밤이 돼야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노란색 꽃은 잡몹들을 잡다 보면은 뜬다고 하네요. 잡몹을 잡아봅시다. 밤인데? 일단 노란 꽃은 맨 마지막에 하고 섬 갔다 옵시다. 밤에만 스폰되는 파란 꽃 위치가 어느 섬이라는데 가봅시다. 상자만 있고 없네요. 묘지섬. 여기에 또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묘지 위에 하나가 있을 때 있다는데. 없네. 자, 여기도 없죠? 자, 오케이. 다음 섬은 저기 우솝섬이라고 하다고 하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아침돼? 왜 아침돼? 왜 아침돼? 아, 기껏 찾아왔는데 아침 됐어. 아, 파란 꽃 찾다가 아침이 돼버려갖고 지금 사냥하러 왔는데 한번 잡으니까 바로 노란 꽃이 떠버렸는데요. 아, 이제 죽지 말고 저기서 기다리자, 우솝섬에서. 자, 이제 거의 다 밤이 돼가고 있어요. 제발 여기에 파란 꽃, 제발. 안 나온 거 보니까 설마 좀 더 기다려야 하나? 아, 여기 안 나온 거야. 자, 다른 데로 다시 가봅시다. 자, 없고, 없고. 자, 없어요. 무덤에는 일단 없는 것 같고, 나무는 너무 하나하나 잘 봐야 돼. 이 맵이 전체적으로 커서 이 맵에 있을 가능성도 높은데.
오! 찾았다! 파란색 꽃! 나이스! 자, 이제 빨랑빨랑 연금술사에게 갑시다. 들어가자! 여기 연금술사한테 이제 이 꽃들을 갖다 주게 되면은 이렇게 밍크족 2차 각성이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빠르죠? 엄청나게 빠르고 대시거리도 굉장히 증가하고 대시했을 때 다는 스태미나가 줄어든 겁니다. 지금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빨라졌죠? 변신을 해도 어때요? 굉장히 빠르죠? 원래는 조금씩밖에 안 가는데 와, 진짜 몇 시간 동안 했다 이 짓을. 진짜 파란 꽃 때문에. 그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